구독, 좋아요 꾹꾹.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어디냐면은 바닷가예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제주시 근처에 도두동의 무지개 해안도로라는 곳입니다. 자, 오늘 특별 게스트
안녕하세요.
짜잔! 안녕하십니까, 저희 둘째 아이 미니와 함께 인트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그 제주도로 이박 삼일 회사 워크샵을 빙자한 예, 가족 여행을 왔습니다. 원래 목금 일박 이일 워크샵인데 그냥 하루 더 해가지고 저 가족 동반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인사드립니다. 미니야, 인사 한번 해야지.
구독, 좋아요 꾹꾹.
<laughs> 지금 그래도 여기 지금 제주도 관광 명소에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비행기 타고 오는데 평일인데도 엄청나더라고요. 와, 바닷가 너무 멋있습니다. 아, 진짜 코로나 터진 이후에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봤어요. 어? 나람이 왔어요?
응.
나람아, 인사해야지, 인사.
안녕하세요.
자, 저희 큰 딸 나람이고요.
이미 소개했다고.
<laughs> 여기 너무 멋있다. 이박 삼일 동안 제주도 다니면서 어, 제가 렌트를 했어요. 원래는 투싼을 했는데 이따가 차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저 신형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여행기 겸 예, 투싼 이 디젤 차량 시승기 겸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차량을 확인해 보니까 구형이더라고요. 아, 정말 멘붕 왔습니다. 지금 번호판이 세 자리고, 예, 그래서 신형인 줄 알고 너무 좋아했다가 예, 구형인 줄 뒤늦게 차를 받을 때 알았습니다. 아, 멘붕이 왔지만 그래도 차를 하는 사람으로서 구형 투싼 디젤의 시승기와 함께 예, 제주도 브이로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너무 저만 좋은 경치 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이런 경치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대신 전해드리겠습니다. 나람아, 인사 한번. <laughs> 야, 진짜 대박. 야, 여기 무슨 여기 무슨 해외네 완전. 나람아. 야, 사월달에 벌써 피서야 너? 미니야, 일로 와봐. 와, 야, 엄청 시원하겠다.
응. 아빠는 못하지.
어, 아빠는 못해. 아, 부럽다, 니네들.
나중에 봤어. 여름 되면 같이 하자.
어.
자, 여러분 소개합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토요일까지 저희의 발이 되어줄 투싼 디젤 일 점 육 구형입니다. 구형. 예, 저희도 신형인 줄 알았는데 이 번호판 보세요. 지금 일이사 호 세 자리여가지고 야, 신형의 거니 딱 왔지만 깔끔한 화이트에 그냥 구형발이 투싼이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투싼 뭐 인스피레이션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출고하면서 제가 투싼 하이브리드 고객분 협찬을 받아서 지금 시승기도 준비 중인데, 야, 요거 과거에는 제가 투싼을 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박 삼 일 동안 어떻게 보면 long-term 시승기 한번 찍고 이후에는 신형 투싼 하이브리드 시승기 요런 걸로 한번 제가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깔끔한 화이트고요. 뭐 렌터카라서 옵션이 빵빵하진 않더라고요. 이따가 실내만 보여드렸자면 외관은 지금 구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한 칠만 정도 뛰었어요. 예, 또 에스케이 렌터카 저희 또 거래처죠. 거기서 협찬받은 건 아니고 제가 따로 사이트 들어가서 회원 가입해서 예, 예약을 한 겁니다. 보니까 뭐 완전 자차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사고가 났을 시 자기 부담금이 없는 상품으로 가입했더니 어, 금액이 꽤 좀 세긴 세더라고요. 그래도 뭐 대기업 믿고 저희도 리스인엔트인도 대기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대기업 어떤 그 브랜드를 믿고 했고, 가격이 한 이박 삼 일 동안 약 삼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좀 대여를 했습니다. 완전 자차 하니까 거의 한 십만 원 돈이 비싸지더라고요. 근데 뭐 혹시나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이렇게 완전 자차까지 했고, 장기렌트 상품 경우에는 자기부담금 삼십만 원이 가장 싸죠. 물론 뭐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있지만 그렇게는 안 하시고 삼십만 원 정도 하시면은 월 불입금이 적고 이러니까 장기렌트 상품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전면의 그릴이라든가 이 헤드램프 디자인이 신형에 비해서 확실히 구형이 조금은 예, 좀 떨어지죠. 그래도 이거 자체도 예, 디자인이 뭐 녹슬지나 아니면 아주 후지거나 아주 촌스럽거나 하지 않습니다. 과거 투싼 디자인이 괜찮아요. 예, 뭐 휠도 나름 뭐 알로 휠 같이 예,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예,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은 뭐 구형이지만 아주 구리지 않다. 제가 이거 일 점 육 지금 타고 한, 한 육십 킬로미터? 뭐 칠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좀 했는데요. 일단 주행 질감이 일 점 육이라 치고 나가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솔직히. 예. 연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디젤이고 일 점 육이고 좋은 것 같고, 옵션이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뭐 열선 핸들 뭐 그런 부분, 예, 이런 거 있고, 지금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이렇게 블랙 시트에 어우, 좀 내부가 좀 지저분하네요, 그죠? 여기 지금 뭐 power sliding door, 예, 이런 것도 다 있고요. 네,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네. 그리고 아까 운행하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지원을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요게 또 음악이랑 티맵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네, 경조장치 있고, 계기판도 요즘에는 full 엘시디 나오지만 예전에는 저 가운데만 엘시디고 아날로그 계기판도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도 크루즈 컨트롤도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갖고 한번 주행 다시 또 해보겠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 일차 아침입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숙소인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나서 지금 저희는 오전 열한 시 늦은 아침 그리고 이른 점심을 먹으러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아침을 먹을 장소는 바로 제주에서 정말 유명한, 자, 보이십니까? 제주 올레국수. 예, 고기국수 유명한 맛집이죠. 일전에 몇 년 전에 코로나 전에 한번 여기 왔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다시 왔는데, 와, 오전 열한 시인데도 벌써 줄이 많이 서 있습니다. 먹고 오늘은 어디로 이동할지 아마 특별한 장소로 이동할 것 같은데, 자, 이 일차 일정 시작하겠습니다. 음식 주문했는데 금방 나왔습니다. 야, 나람아, 얼른 먹어야지. 김민유, 맛있게 먹어요. 어, 비주얼 좀. 한번 면치기를 한번 해볼까? 자, 일단은 후추를 살살 한번 뿌려주고, 국수를, 와, 예전에 먹었지만 또 군침이 납니다. 아빠들의 참 이런 거죠. 젓가락질. 아, 참. <laughs> 짜잔, 야. 저희는 지금 예, 배를 타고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의 목적지는 우도, 우도. 와. 와, 니네 이거 타는 거야?
전기차.
와, 귀엽다. 이거 차, 이거 뭐지 이거?
근데 얘가 핑크. 근데 얘가 그럼 우리는 이거 타는 거지, 아빠?
어, 아마 니네 그거 타야지 뒤에.
핑크 왕관까지 있다.
와, 완전 핑크. 니네 좋아하는 핑크다. 자, 여기는 우도에 있는 한 자그마한 예, 해변가입니다. 경치가 너무 좋고요. 지금 와서 아시겠지만 우도는 예, 렌트카가 반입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뭐 아이가 있거나 그런 현지인들 아니면은 대부분 다 전기로 된 스쿠터 또는 전기 자전거를 빌려야 되는데, 지금 저기 예, 전기차가 오고 있고요. 저 뭐야 이거 코나 전기차 같습니다. 예, 확실히 전기 기반 시설이 잘 되는 제주도답게, 자, 여기에는 정말 전기 스쿠터가 있고, 오늘 저희의 시승기, 바로 오늘 저희의 발이 되어준 차는 바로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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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인가요? 아닙니다. 자, 여기에 보이시는 아주 깜찍한 캐릭터 이인승 전기 스쿠터! 우! 노짐인가요? 아, 참, 이거 너무 앙증맞고요. <laughs> 지금 제가 이거 운전하고 왔거든요. 야, 진짜 승차감이 대박입니다. 대박 딱딱해요. 와, 살벌하게 딱딱하더라고요. 예, 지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일인승 운전석, 뒤에는 동승석이 있고요. 여기 지금 아이들이 다 탔습니다. 앞에는 차가 아니고 스쿠터라서 전기, 예, 오토바이 모양으로 돼 있고, 이게 손잡이 어, 당기면은 나가고 여기 브레이크 잡으면 브레이크가 들어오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래서 백미러도 있고 창문도 있고 앙증맞게 이것도 달려있고, 여기 지금 캐릭터 하나 써있는 모습.
이거 봐봐.
이게 뭐야?
몰라.
우와, 그러네.
고동 같은 거래.
와, 여기 지금 해변 뭐야 이거. 와, 무슨, 어, 어, 와, 오, 너무 맑어. 대박. 야, 민희야 뭐 찾았어? 야, 봐봐.
짜잔!
우와. 오,
아빠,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어, 거북손.
따가워.
거북손이네, 거북손. 어, 이게 뭐 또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거 좀 따기가 힘들어.
음.
야, 어, 여러분 이것도 너무 물 깨끗해요. 사월이라 그런지 이거 보이십니까? 와, 바람은 살랑살랑. 예, 날씨 따사롭고요.